안녕하세요, 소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패션후르츠라는 것을 먹어볼 건데, 네, 그러면은 제가 일단 패션후르츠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제가 진짜 신거 같아요. 제가 이걸 먹어보진 않았는데 저희 엄마가 먹어서 맛을 한번 보긴 했는데, 제가 냉동실에 놔서 엄청 단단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이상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했을 때 이렇게 못하니까 이걸 일단 잘라볼게요. 이거를 이렇게밖에 못 잘랐는데요. 이렇게밖에 못 잘랐어요. 이건 아니고 이것만 잘랐는데 다시 잘라볼게요. 이거 보세요. 진짜 안 잘리네요. 이렇게 안 잘리는 건 처음 봤어요. 네, 일단은 잘라볼게요. 네, 잘랐어요. 가지고 올게요. 이건 이게 식탁이에요. 저건 저긴데 가져올게요. 이렇게 잘랐는데요. 안에 보면요, 이렇게 벌레 같은 게 이런 게 막 새까만 게 있거든요. 근데 한번 맛을 볼게요. 이걸 지금 1부하고 2부에서는 먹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